근데 이게 미친대. 일반 사람과 하는 이 관계에 있어 관계와 정말 막, 야, 정말 저 새끼랑 나랑 이 속궁합이 정말 미친 듯이 잘 맞아. 와, 씨, 막 또 하고 싶어. 이것보다 한 몇십 배가 더 좋대.
어.
몇십 배가 더 좋대. 나는 안 해봤으니까 모르겠는데. 네, 안녕하세요. 월악산 꽃도령입니다.
예전에 이제 영화로도 있었고, 드라마죠. 이제 그런 것도 있었고, 이제 이 여름쯤 되면은 상당히 이런 거에 관심이 상당히 많죠.
네. 네.
일명 이제 귀접이라는.
네.
귀접이 왜 발생하며, 그리고 귀접을 해결할 수 있는 방안이 있을까요?
네. 귀접이 무엇이냐면 귀신이 내 몸을 탐하는 게 귀접이에요.
음,
남자가 됐던 여자가 됐던 아까 전에 말하잖아. 귀신한테 강간당하는 거라니까.
음,
성희롱 당하고 성폭행 당하는 거예요. 근데 이 귀접을 겪으시는 분들은 처음에는 너무 수치스러워.
음,
그렇잖아. 내가 잠을 자고 아주 무방비 상태에서 꿈에 어떤 남자가 나와서 내 몸을 이렇게 더듬어. 근데 그거에 내가 막 달아올라. 그 자체가 수치스럽잖아.
음,
남자들은 아, 몽정하는구나라고 생각을 하지 처음에.
음,
이 귀접의 패턴은 거짓 비슷해. 처음에는 바라만 봐요. 그러다가 다가와요. 그러고 만져요. 그러고 나선 관계를 맺어요. 그러고 나면 아, 수치심을 느껴. 근데 또 와. 계속해. 아, 씨발, 어느 순간부터 좋아져. 짜증나. 아, 이거 안 하고 싶은데. 이게 되는 거야.
어,
근데 그거에 막 빠져들게 되는 거야. 여자분들 중에 그거를 하기 위해서, 그 귀접이란 걸 하기 위해서 잠을 청하시는 분도 있었어.
어, 허,
우리 손님 중에. 근데 이게 미친대.
음,
일반 사람과 하는 이 관계에 있어, 관계와 정말 막, 야, 정말 저 새끼랑 나랑 이 속궁합이 정말 미친 듯이 잘 맞아. 와, 씨, 막 또 하고 싶어. 이것보다 한 몇십 배가 더 좋대.
어,
근데 그 시간이 막 1시간, 2시간 막 이렇게 되니까 막 어떻게 되겠어. 사람이 진이 빠질 거 아니야.
어,
그지? 그러니까 다크서클은 내려오고 사회생활은 불가능하고 골방에 갇혀있게 되고 이렇게 빙의 현상을 겪는 거나 똑같은 거예요.
어,
근데 우리 집에 왔던 손님 중에 남자한테 당한 남자가 있었어.
어, 어허, 어,
근데 그게 더 좋더래. 우라질. 수비가 된 거야, 이 사람은 이제.
이 사람은 수비가 된 거야. 그래서 게이가 됐어.
어, 꿈으로,
근데 이 귀접이라는 건 매우 위험합니다. 암 중에서도 정말 발견하기 힘든 암, 그리고 이 재발 확률이 매우 높은 암과 똑같은 그 정도로 위험한 거예요. 그거를 정말 얘기해야 돼. 이런 데 와서 나 이런 상황을 이렇게 겪고 있으니 이걸 해결해 주세요라고 얘기를 해야 돼요. 그게 안 되면 계속 그 안에 빠져들면서 내 일상적인 생활은 다 망가지게 되고 힘들어지게 되고 사람들과의 교류도 없어지게 되고요. 이런 경우들이 많이 생길 수 있어요. 그러니까 무조건 일단 한번 해볼게. 내가 한번 당해보고 느낌이 어떤지 한번 보고 내가 이거 안 돼. 뭔 소리인지 알지? <laughs> 여러분들 그러면 안 돼요. 정말로 해볼 때까지 해보다가 오면 해결이 잘 안 돼요. 왜? 내 습관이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 그런 부분들 조심하셔야 되고, 혹여 내가 귀접을 겪는다라고 느끼시는 분들은 무조건 오세요. 해결책을 내드릴 테니까. 무슨 소리인지 알겠죠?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